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커피의 본고장이자 에스프레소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최고급 카페들이 한국의 믹스커피를 정식 메뉴로 내놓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커피가 우리가 매일 마시던 그 자판기 커피라는 사실입니다. 처음 이 소식을 접한 이탈리아 전통 카페 연합회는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이탈리아 커피 문화가 망가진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심지어 현지 언론에서는 한국의 값싼 커피가 이탈리아 커피 문화를 침략했다는 자극적인 보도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웬걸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식당에서 흔히 보던 그 자판기 커피와 과자의 조합이 이탈리아 상류층의 새로운 커피 문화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밀라노의 한 유명 카페에서는 Korean Coffee Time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믹스커피를 내놓았는데 이제는 이 시간을 기다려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인기라고 합니다. 심지어 이탈리아의 유명 방송에서는 한국의 오피스 문화에서 시작된 이 특별한 커피가 어떻게 세계 최고의 미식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특집 방송까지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평범하게 생각했던 이 믹스커피와 과자의 조합이 어떻게 이탈리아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로마에서 활동하는 뷰티 인플루언서 마리아입니다. 100만 구독자를 보유한 제 채널에서는 주로 스킨케어와 메이크업 관련 콘텐츠를 다루고 있었죠. 처음에는 이탈리아와 프랑스의 럭셔리 코스메틱 브랜드를 주로 소개했습니다. 유서 깊은 향수와 크림들, 세련된 메이크업 제품들은 분명 매력적이었습니다. 하지만 3년 전 우연히 접한 한국의 시트 마스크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단순한 팩이 아니라 피부 과학이었죠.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펩타이드 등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적절한 농도로 배합되어 있었고 무엇보다 가격 대비 효과가 놀라웠습니다. 더 찾아보니 한국의 스킨케어 제품들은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혁신을 통해 계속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 화장품의 세심함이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만 해도 백탁 현상을 줄이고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보정해주는 기술이 있었죠. 이탈리아의 화장품들이 오랜 전통과 천연 성분을 강조한다면 한국의 제품들은 첨단 기술과 트렌디한 감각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패키징도 실용적이면서 감각적이어서 젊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그렇게 제 채널은 점점 더 K-뷰티에 집중하게 되었고 구독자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마리아가 추천한 한국 선크림 덕분에 여름 휴가를 완벽하게 보냈어요. 이 에센스로 피부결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같은 긍정적인 후기가 쏟아졌죠. 전통적인 이탈리아 브랜드만 고집하던 시청자들도 하나둘씩 K-뷰티의 매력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작년 가을 드디어 한국의 유명 뷰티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위해 서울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브랜드 홍보가 아닌 제가 직접 경험하고 신뢰하게 된 K-뷰티를 이탈리아에 제대로 알리는 기회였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지 이틀째 되던 날 강남에 위치한 브랜드 본사에서 미팅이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준비를 하고 도착한 회의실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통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마천루들, 회의실 한쪽에 마련된 브랜드의 제품 디스플레이, 그리고 테이블 위에는 정갈하게 놓여진 다과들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죠. 미팅은 오전 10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마케팅팀 이사님과 담당자들, 그리고 저를 포함해 총 6명이 참석했습니다. 새로운 스킨케어 라인의 글로벌 론칭을 앞두고 있었고, 제가 이탈리아 시장의 첫 인플루언서 파트너가 될 예정이었죠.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되고 약 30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한 직원이 잠시 자리를 비웠다가 돌아왔는데 손에는 낯선 종이컵이 들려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직원이 테이블 위에 놓여있던 과자를 집어들었을 때 저도 모르게 그쪽으로 시선이 향했습니다. 에이스라고 부르는 크래커 과자였다고 나중에 알게 되었죠. 그런데 그 다음 순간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직원은 그 과자를 커피에 살짝 담갔다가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문화적 충격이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으니까요. 에스프레소는 그저 에스프레소로 마시는 것이 당연한 문화였던 제게는 과자를 커피에 담그는 행위 자체가 생소했습니다. 더 놀라웠던 것은 그 모습이 회의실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무도 이상한 눈으로 보지 않았고 오히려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씩 탕비실에서 커피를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은 계속되고 있었지만 제 시선은 자꾸만 그들의 커피잔과 과자로 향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들의 표정이었습니다. 바쁜 회의 중임에도 과자를 커피에 담가 먹는 순간만큼은 작은 미소를 짓고 있었거든요. 마치 일상 속 작은 사치를 즐기는 것 같았습니다. 이탈리아의 카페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하지만 따뜻한 모습이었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관찰이 제 채널과 제 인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를. 그저 호기심 어린 눈으로 그들의 커피 문화를 지켜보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미팅은 단순한 뷰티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을 넘어 제가 한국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하게 되는 특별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미팅은 성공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콜라보레이션의 큰 방향이 정해졌고 이제는 좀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이어졌죠. 김 과장님은 먼저 회사 내 카페에서 사온 에스프레소를 대접해 주었고 저는 이탈리아 사람답게 그 향과 맛을 음미하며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담소를 나누던 중에 제 시선은 자연스레 직원들의 책상 위에 놓인 종이컵으로 향했습니다. 연한 베이지색을 띠는 음료가 담겨 있었는데 이탈리아 커피 스타일로는 분류하기 어려운 색감이었죠. 호기심이 생겨 물어보았습니다. 저 커피는 어떤 종류인가요? 라떼 마끼아또처럼 보이지만 조금 다른 것 같네요. 김 과장님은 빙그레 웃으며 아, 이건 우리나라의 믹스커피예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작은 스틱 형태의 커피 봉지를 보여주었죠. 커피, 프림, 설탕이 한 번에 담겨 있다는 설명을 들으며 저는 처음엔 의아한 표정을 짓고 말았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조합이었으니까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팀장님의 권유에 저는 호기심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뜨거운 물에 스틱을 풀어 만든 커피 한 잔을 받아들었죠. 향은 분명 제가 알던 커피와는 달랐지만 한 모금 마셔보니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기분 좋게 퍼졌습니다. 그때 한 직원이 마리아 씨, 이렇게 과자 찍어서 드셔보세요라며 에이스를 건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여졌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비스코티를 에스프레소에 찍어 먹기도 하지만 이런 과자를 커피에 담근다는 건 생각해 본 적도 없었거든요. 하지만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조심스레 과자를 커피에 살짝 담갔다가 먹어보았죠. 그 순간 제 고정관념이 깨지는 걸 느꼈습니다. 바삭한 과자가 부드럽게 녹으면서 커피와 어우러지는 맛이 예상 외로 훌륭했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맛있죠? 직원들의 얼굴에는 뿌듯한 미소가 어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어서 이 믹스커피가 한국 회사 생활에서 갖는 의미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고급 커피숍의 커피도 좋지만 동료들과 삼삼오오 모여 믹스커피를 마시며 나누는 대화가 주는 특별한 분위기가 있다고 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그들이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면서도 믹스커피를 즐기는 이유였습니다. 각각의 커피가 주는 매력이 달랐기 때문이죠. 고급 원두커피가 주는 진한 풍미도 좋지만 믹스커피와 과자가 주는 소소한 행복도 그만의 특별한 가치가 있다는 걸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미팅이 끝난 후 팀장님께서 저녁 식사를 제안하셨습니다. 마리아 씨, 한국의 전통 음식점으로 모시고 싶은데 어떠세요?
저는 기쁜 마음으로 수락했죠. 강남의 한 불고기 전문점으로 향했는데 선택해주신 메뉴는 외국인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불고기였습니다. 불고기의 부드러운 맛과 함께 한국의 전통 식사를 즐기고 있을 때였습니다. 팀원들은 저에게 반찬 하나하나의 이름과 먹는 방법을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고 덕분에 더욱 풍성한 식사를 할 수 있었죠. 식사를 마치고 식당을 나서려는 때 입구 한켠에서 특이한 기계를 발견했습니다. 저건 뭔가요? 제가 묻자 김 과장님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커피 자판기예요. 식사 후에 커피 한잔 하고 가시겠어요? 호기심에 다가가 보니 놀랍게도 그 자판기에서 나오는 것도 아까 회사에서 마셨던 바로 그 믹스커피였습니다. 김 과장님이 동전을 넣고 버튼을 누르자 종이컵에 뜨거운 커피가 나왔죠. 한국에서는 이런 자판기를 식당이나 길거리 곳곳에서 볼 수 있어요. 특히 식사 후에 마시면 더 맛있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포만감이 가득한 상태에서 마시는 따뜻한 믹스커피는 또 다른 맛이었어요. 더구나 이런 커피 자판기가 식당은 물론 거리 곳곳에 있다는 사실이 신기했습니다. 이탈리아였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죠. 호텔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오늘 하루 동안 발견한 한국의 커피 문화를 곱씹어 보았습니다. 고급 회사 내 바리스타가 내린 에스프레소부터 회의실에서의 믹스커피와 과자, 그리고 식당 자판기의 커피까지. 같은 커피라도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사람들의 일상에 스며들어 있다는 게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자판기 커피를 보면서 밀라노의 제 친구가 운영하는 카페가 떠올랐습니다. 엄격하고 격식 있는 커피 문화로 유명한 우리 이탈리아에서 이런 편리하고 소박하지만 매력적인 한국의 커피 문화를 소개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업로드하자마자 예상을 뛰어넘는 폭발적인 반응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댓글들은 매우 다양했죠. Ma che cosa fai 마리아. 커피에 과자를 담근다고. 우리 할아버지가 보시면 기절하실 거야. 저기. 난 로마에서 20년간 바리스타로 일했는데 처음에는 충격이었지만 한번 시도해보고 싶네요. 이런 게 바로 문화의 차이겠죠? 한국에서 3년 살았던 안나예요. 마리아 언니 말이 맞아요. 처음엔 저도 이상했는데 지금은 이탈리아에 돌아와서 이 맛이 너무 그리워요. 저 과자 패키지 디자인 너무 예뻐. 근데 이게 정말 맛있다는 거야? 믿기지가 않네. 마리아가 먹는 걸 보니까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졌어. 어디서 구할 수 있어? 이거 보면서 드는 생각인데 우리가 커피 문화에 대해 너무 폐쇄적인 건 아닐까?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와, 한국 사람들 천재다.
이걸 생각해내다니. 근데 왜 이렇게 끌리지? 우리 동네 카페에도 이거 팔았으면 좋겠다. 어때요? 시도해보시는 건? 특히 재미있었던 건 세대별로 반응이 갈린다는 점이었습니다. 50대 이상의 구독자들은 대부분 전통을 고수해야 한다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2030 세대들은 오히려 이 새로운 문화에 호기심을 보였죠. 전문 바리스타들의 반응도 흥미로웠습니다. 커피의 본질을 해치는 행위다 라는 강경한 의견부터 음료와 디저트의 경계를 허무는 시도로 봐야 한다는 분석적인 의견까지 다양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이었던 댓글은 피렌체의 유명 카페 주인이 남긴 것이었습니다. 바리스타 경력 30년입니다. 처음에는 저도 반대했지만 젊은 세대의 입맛이 변하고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할 것 같네요. 이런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한국 유학생들의 댓글도 쏟아졌습니다. 교수님이 이거 너무 좋아하세요. 연구실에서 맨날 드시는데. 기숙사에서 우리가 타주면 이탈리아 친구들이 엄청 좋아해요. 역시 믹스커피는 국경을 초월하는 맛이야. 제품 문의도 끊임없이 들어왔습니다. 마리아, 이거 어디서 살 수 있어? 아마존에서는 못 찾겠어. 우리 동네 아시안마트에도 있을까? 대량 구매하고 싶은데 수입업체 추천해줄래? 심지어 로마의 유명 디저트 카페 사장님까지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에 이 과자들을 수입해서 판매하고 싶은데 어디에 문의해야 할까요? 특히 놀라웠던 건 영상 속 제 설명을 듣고 직접 실험해본 사람들의 후기였습니다. 집에 있던 인스턴트 커피로 해봤는데 역시 맛이 다르네요. 저 믹스커피가 궁금해져요. 에이스랑 비슷한 과자로 해봤는데 뭔가 부족해요. 역시 원조가 최고인가. 마리아! 덕분에 새로운 맛을 발견했어요. 우리 할머니도 좋아하시네요. 제 친구 마르코의 답장은 더욱 구체적이었습니다. 마리아, 내 영상이 바이럴이 됐더라. 우리 카페 손님들도 다들 이거 언제 선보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진지하게 메뉴화를 고민해보고 싶어. 한국에서 이 제품들 수입하는 건 어려울까? 그리고 혹시 믹스커피 내리는 정확한 비율도 알 수 있을까? 이왕이면 제대로 해보고 싶어서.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발견한 이 소소한 한국의 커피 문화가 어쩌면 이탈리아의 커피 문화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밀라노의 일상으로 돌아온 지 2주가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평소처럼 K-뷰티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던 저에게 한국에서 반가운 연락이 왔습니다. 지난 미팅에서 만났던 김 과장님이었죠. 서로의 근황을 나누던 중 그녀가 들려준 이야기가 제 호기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최근 그들의 회사를 방문한 유럽 각국의 바이어들 사이에서 믹스커피가 예상치 못한 인기를 얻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영국 바이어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차 문화로 유명한 영국인들이었지만 믹스커피와 과자의 조합에 완전히 매료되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본사에 가져가기 위해 박스 단위로 구매를 문의했다는 이야기였죠. 프랑스의 유명 화장품 브랜드 임원진의 반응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그들은 미팅 후 회사로 돌아가 직원들을 위해 간식을 사갔는데 하필 선택한 것이 믹스커피와 에이스였다고 했습니다. 미식의 나라 프랑스, 그 중에서도 파리의 까다로운 입맛을 가진 사람들이 이 조합을 선택했다는 사실이 의미심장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독일 바이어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국의 과자 문화와 비교하며 한국의 과자가 가진 독특한 매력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에이스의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독일의 전통적인 과자들과는 다른 매력이 있다고 평가했죠. 게다가 이 과자들이 커피와 만났을 때 만들어내는 조화로움은 그들에게 신선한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김 과장님의 이야기는 아시아 지역으로 이어졌습니다. 싱가포르 지사에서는 이미 사내 카페테리아에 믹스커피와 에이스를 정식으로 도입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주재원들을 위한 배려였지만 현지 직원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얻어 이제는 필수 간식이 되었다는 것이었죠. 심지어 일본 바이어들은 이 조합을 보고 자신들의 과자 시장에 대한 새로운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더욱 흥미로웠던 것은 각 나라 바이어들이 보인 서로 다른 관심 포인트였습니다. 영국 바이어들은 티타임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문화로 접근했고 프랑스 측은 디저트와의 페어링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독일 바이어들은 사무실 간식 문화의 혁신이라는 관점에서 관심을 보였죠. 각기 다른 시각에서 발견한 가능성들이 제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김 과장님이 전해준 해외 바이어들의 세세한 피드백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맛있다는 감상을 넘어서 이 조합이 가진 문화적 특별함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바쁜 일상 속 잠깐의 휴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이 소소한 조합이 어쩌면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필요한 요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장이 세련되고 먹기 좋은 크기라 사무실에서 나눠 먹기 딱이에요. 가격 대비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등의 의견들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며 제가 우연히 발견한 이 특별한 맛의 조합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제 친구 마르코의 카페에서 이 도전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밀라노의 세련된 감각과 한국의 특별한 맛이 만나면 분명 새로운 문화적 현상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저는 마르코에게 긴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과 최근 들은 소식들, 그리고 제가 구상하고 있는 새로운 도전에 대해 이야기했죠. 밀라노의 밤거리를 바라보며 이 도전이 가져올 변화를 상상하자 가슴이 설렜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단순한 비즈니스의 시작이 아닌 문화적 교류의 새로운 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마르코의 카페에서 우리의 첫 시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마르코는 처음에는 이탈리아의 전통적인 커피 문화를 생각하며 걱정스러워했지만 제가 전해준 각국 바이어들의 반응과 구체적인 피드백을 듣고 이 도전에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밀라노의 패션 중심가에 위치한 그의 카페는 늘 새로운 트렌드에 민감한 손님들이 많아 이런 시도를 하기에 더없이 완벽한 장소였습니다. 우리는 첫 시작을 위해 꼼꼼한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카페 안쪽의 조용한 공간에 Korean 커피 타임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마르코는 자신만의 감각을 살려 이 공간을 특별하게 꾸몄죠. 파스텔톤의 포근한 조명, 한글과 영어가 어우러진 메뉴판, 그리고 에이스를 담는 특별 제작한 도자기 접시까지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졌습니다. 특히 벽면에는 제가 한국에서 찍은 커피 타임 사진들을 전시해 이 문화의 진정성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메뉴 구성에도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기본이 되는 믹스커피와 에이스의 조합을 중심으로 여기에 다양한 한국의 과자들을 선택할 수 있게 했죠. 각 테이블에는 상세한 설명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과자를 커피에 찍어 먹는 정확한 타이밍부터 이 조합이 한국의 회사나 일상에서 갖는 의미까지 자세히 담았죠. 심지어 한국어로 맛있게 드세요라는 문구도 적어두어 작은 재미도 더했습니다. 물의 온도도 중요했습니다. 여러 번의 테스트 끝에 85도의 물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죠. 이 온도에서 믹스커피의 풍미가 가장 잘 살아났고 과자를 찍어 먹기에도 적당했습니다. 각 테이블에는 전용 포트를 준비해 손님들이 자신만의 속도로 커피를 음미할 수 있게 했습니다. 첫 주문은 카페의 오랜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밀라노 패션 업계에서 일하는 마리아 로시였죠. 평소 에스프레소만 고집하던 그녀였지만 새로운 메뉴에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지만 과자를 커피에 살짝 담갔다가 먹는 순간 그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런 식의 커피 타임은 처음이에요. 담백하고 부드럽고 과자의 바삭함까지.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네요. 그녀의 반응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우리 카페의 코리안 커피 타임을 소개했고 이것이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밀라노의 패션 피플들 사이에서 우리 카페가 화제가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손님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이 문화를 즐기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아침 일찍 출근 전 잠깐 들러 테이크아웃을 하는 직장인들, 오후에 미팅 장소로 선택하는 비즈니스맨들, 수업 후 친구들과 함께 모여 담소를 나누는 학생들까지 각기 다른 시간대에 다른 방식으로 이 새로운 커피 문화를 만끽했습니다. SNS에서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샵 밀란 코리안 커피, 샵 키읔 카페 디자인 코리아 같은 해시태그가 트렌드가 되었고 특히 밀라노의 유명 패션 블로거들이 앞다투어 이 특별한 커피 타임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도자기 그릇과 커피잔의 조화로운 비주얼, 파스텔톤의 인테리어가 그들의 피드에 자주 등장했죠. 한 달이 지난 즈음 우리의 코리안 커피 타임은 밀라노의 새로운 문화 아이콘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전통적인 커피 문화를 고수하던 손님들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이 새로운 맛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에스프레소의 진한 맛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부드럽고 달콤한 커피가 필요해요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었죠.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밀라노의 유명 패션 디자이너가 우리 카페에서 영감을 받아 새로운 컬렉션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한국의 과자 패키지 디자인과 커피 문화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그의 인터뷰는 현지 언론에서도 화제가 되었죠. 마르코는 이제 한국의 다른 과자들도 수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스의 성공을 시작으로 다양한 한국의 과자들이 밀라노 사람들의 새로운 단골 간식이 되어가고 있었죠. 각각의 과자가 가진 특별한 맛과 디자인은 밀라노의 세련된 감각과 잘 어우러졌습니다. 이제 CAFF 디자인은 단순한 카페가 아닌 한국과 이탈리아의 문화가 만나는 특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소소한 커피 문화가 밀라노의 세련된 감각과 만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처음 한국에서 믹스커피를 마시며 느꼈던 그 특별한 감동이 이제는 밀라노의 거리에서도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가끔 카페에 앉아 손님들을 바라보면 문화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이 한국의 과자를 커피에 찍어 먹으며 미소 짓는 모습, 한국인 관광객들이 이탈리아 카페에서 믹스커피를 발견하고 놀라워하는 모습, 이 모든 것들이 제게는 특별한 보람으로 다가옵니다. 사연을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외국인의 시선에서 한국의 감동에 빠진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 다이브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